보이냐? 보여요, 여러분들. 아, 채팅창도 망가졌네. 아, 나.
억울하다 억울해.
아, 존나 억울하네 진짜.
영도 버그 광고들 전부 봐줬더니 억울하다 억울해.
존나 억울하네 진짜. 아.
완전 망했다 지각이야.
아, 돼지각이 이거 누가 보면 돼지각 한 줄 알겠어.
이분 얼마나 억울했길래 억울하단 말만 10번 넘게 하고 빡종했나요?
<laughs> 아이, 빡종이라뇨. 아닙니다. 우리 너무나 억울하니까 잠깐 이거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존나 억울하니까. 안녕하세요, 눈파티입니다. 오늘은
아까 팀팜의 불합리 난이도 해봤는데 눈파티님에게 추천드립니다. 이 세상이 불합리하다는 걸 알게 되었음.
억울하다 억울해 너무나 억울해. 돈 잘 쓰는 유동들 정상화했더니 억울하다 억울해 정말로 억울해. 돈 안 쓰는 놈들은 누워두었다네. 누워단 의견 들어줬을 뿐이야. 도단 여론 반영했을 뿐이야. 나는 몰랐어 이놈들의 정체. 돈 안 쓰고 또 먹는 누워들. 충청이 조작이라 외치던 놈들 지들 톡방 들출도 우려한 거지. 지들 방 혜택을 못 받을 걱정이 톡방장들의 본심이 없던 거지. 억울하다 억울해 너무나 억울해. 돈 잘 쓰는 유동들 정상화했더니 억울하다 억울해 정말로 억울해. 돈 안 쓰는 놈들은 누워두었다네. 돌려 말하니 알아듣질 못하네. 지능이 그냥 진료가 맞구나. 대놓고 까이니 바로 발작하네. 개인 말고 네 머리 돌려라. 분기별 돈에 평균이 3,000원.
우리 뽀월님 감사합니다. 어떻게 알았지?
더 싫고 말도 못한 거지.
죽을 뻔했거든요. 어떻게 알았지? 어떻게 알았지?
기껏 원하는 대로 다 해줬더니 누오단들 선동에 당해버린 거지. 억울하다 억울해 너무나 억울해. 돈 잘 쓰는 유동들 정상화했더니
그나저나 옆에 유튜브 알고리즘 참.
어허 어허.
억울하다 억울해 정말로 억울해. 돈 안 쓰는 놈들은 누워두었다네. 억울하다 억울해 너무나 억울해. 돈 잘 쓰는 유동들 정상화했더니 억울하다 억울해 정말로 억울해. 돈 안 쓰는 놈들은 도다녔다네.
열심히 만들었네. 존나 억울해 지금. 내 신성한 방송이. 아이고 우리 타나크님. 아이고 오보리 자 오보리 뭐야.
훈기값 평균값 3000이라고 올려보자이.
우리 오보리 뭐냐 저거 지금 트러블 오보리 뭐야. 아무튼 타나크님 1만 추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개잘 만들었네.
아, 잘 만들었네 진짜. 아, 억울함이 좀 풀리는 것 같아요. 아, 감사합니다.
팩트는 무료 눈깔들이 버거를 다 처먹었다는 거임.
아, 만들어줘서 고맙습니다. 뭔 말이야? 아니야.